혹시 잠을 안 자는 것을 자랑처럼 여기셨나요? 잠을 안 자면 죽습니다. 잠을 오랫동안 안 자면 인간은 죽습니다. 실험 결과가 있을까요? 실험은 할 수 없었습니다. 인류 사상 가장 최악의 고문이 잠을 안 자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으로 며칠간 안 재운 경우는 있다 해도 인간인 이상 사람을 일주일 이상 안 재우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인간에게는 실험보다는 흥미로운 결과가 있습니다. 잠을 못 자는 유전병이 발견된 겁니다. 유전병 이름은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 에프에프아이입니다. 처음 발견된 사람은 수면제도 먹고 노력했지만 잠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결국 두 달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는 상황이 왔고 치매 초기 증상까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망상이 보이고 환청이 들리며 내가 잠을 잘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내가 잠을 자지 못하여 결국에는 죽음으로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발병된 경우 대부분 일 년을 못 살게 됩니다. 한 명은 열 달 만에 죽었습니다. 이 사건을 브레인 과학적으로 좀 더 보면 굉장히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결국 잠을 자지 않는 사람은 감각을 점점 못 느끼고 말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지고 행동도 안 하게 됩니다. 이런 적 있나요? 잠을 제대로 못 잔 상태에서 보고서나 시와 같은 글을 써야 하는 상황 말입니다. 잘 안 적혔을 겁니다. 이처럼 수면을 충분히 취하지 못하면 문자 생활이 어렵게 된다는 겁니다. 수면이 중요한 이유는 결론적으로 수면을 충분히 안 자면 죽고 문자 생활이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수면을 제대로 안 취하면 운동 중에 결함이 생깁니다. 졸음운전을 예로 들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직결되는 영향이 바로 운동 반응 시간입니다. 그래서 운전사들을 두 시간마다 수면을 취하게 하는 이유입니다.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않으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치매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칫하면 사십 대에도 치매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치매는 치료보다 예방만이 답입니다. 잠을 잘 때 치매 원인 물질을 씻어내기 때문에 치매 예방을 위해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수면 중에 꿈을 꾸는 건 어떨까요? 수면은 서파 수면과 알이엠 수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서파 수면이 줄어들면 학습한 걸 기억으로 옮기는 과정이 부실해져 버립니다. 특히 알이엠 수면 중 꿈을 충분히 꾸지 않으면 감정이 완화되지 않게 됩니다. 화가 났을 때 한번 이런 실험을 해보세요. 바로 화가 났을 때 낮잠을 자는 것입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자도 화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결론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보통 세월이 지나면 잊어버려서 세월이 약이다라고 많이 하지만 사실 세월이 약이 아니고 꿈이 약입니다. 예를 들어 슬픈 일이 있을 때 한 삼십 분 동안 턱을 괴고 울고 나면 속이 후련해지고 않나요? 화를 확 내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꿈을 통해서 미리 감정을 분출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운이 안 남게 됩니다. 결국 개운해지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특히 알이엠 수면의 꿈을 다양하고 다채롭고 색다르게 꾸는 사람이 바로 창의적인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새로운 지평이 열리고 인식이 넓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꿈을 꿨는데 낮 동안에 한 번도 생각하지 않는 장면이 등장하는 꿈이 간혹 있을 겁니다. 바로 이런 꿈이 좋은 꿈입니다. 그래서 꿈의 역할을 다섯 가지로 요약해보자면 먼저 사람의 감정을 잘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글을 쓸 때 연상이 잘 돼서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운동이 정확해지고 빨라집니다. 네 번째로 원망과 분노, 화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로 평소에 생각하지 않는 영역까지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꿈이 이만큼 중요하면 그 다음 잘 자기 위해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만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바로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스마트폰 불빛 중 특히 청색 엘이디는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물질인 멜라토닌을 만드는 걸 줄여버립니다. 그래서 침실에 아예 두꺼운 커튼을 쳐놓는 것도 좋습니다. 낮잠을 잘 때도 두꺼운 커튼을 닫히고 그 다음에 조그만 엘이디 불도 다 덮어놓는 게 좋습니다. 즉, 먼저 모든 빛을 차단하는 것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온도는 가급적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 열대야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외국에서는 적정 온도가 십팔 도를 권합니다. 그러나 그건 서양 사람들의 특징상 동양 사람보다 열이 많아. 그래서 젊은 사람은 십팔 도 정도가 좋고 나이가 든 사람은 자칫 감기에 걸릴 수 있으니 이십 도 정도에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자는 중에 발을 자연스럽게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수면 적정 온도로 체온을 낮추기 위한 반응으로 발을 내놓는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잘 때는 온도를 조금 낮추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잠들기 전에 나는 꿈을 좋아해, 꿈을 사랑해, 재밌는 꿈을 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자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바로 직전에는 가급적이면 스마트폰과 마찬가지로 뉴스나 영화, 안 좋은 장면이나 자극적인 장면은 다 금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자기 전에는 좋은 장면이나 일기예보 같이 감정 중립적인 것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자기 전에 직접 우리 감정을 건드리는 것을 보면 수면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감정을 건드리면 각성이 일어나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물질이 나와 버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밤에 전화하는 것 또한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바로 그게 노르에피네프린 스위치를 켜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잠자는 모드를 설정하고 그걸 습관으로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잠 잘 예측을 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측을 하고 내 몸은 지금 잠에 들어가려는 준비 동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러면 노르에피네프린 스위치를 끄게 됩니다. 그러다가 렘 단계로 들어가고 꿈 단계에서 완전히 끕니다. 그래서 잠자는 방식을 일정하게 만들라는 겁니다. 관례화하면 그게 트리거 신호가 돼서 그 다음 단계를 예측하며 잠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두 시간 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녁 식사 후 곧 잠자리에 들기 때문에 특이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에 정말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배가 부른 상태로 잠자리에 든 다음 밤새도록 몸을 뒤척이고 돌린 적이 자주 있지 않나요? 특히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하는 경우 불편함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소화에 문제가 있다면 배부르게 저녁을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항상 같은 시간에 잠에 드는 것입니다. 더 나은 수면을 취하는 또 다른 비결은 항상 같은 시간대에 잠드는 것입니다. 어떤 밤에는 늦게까지 머물러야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몇 시간이 아닌 분 단위로 밤마다 변화를 가져오도록 해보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습관에 의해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정 시간에 잠을 자는데 몸이 익숙해지면 필요한 수면을 취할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잠에 들어있는 시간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하고 일관된 취침 시간을 유지하면 아침에 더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잠을 안 자고 무엇을 한다는 게 자랑이 아니게 되었을 겁니다. 물론 하고 싶은 것이 있고 반드시 이뤄야 하는 것이 있기에 그 열정으로 인해 수면 시간이 아까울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만족함을 줄 뿐 장기간으로 본다면 정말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자칫 치매에 걸려 소중한 사람도 기억 못하게 되고 이루려는 것들을 이룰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해지면 죽음까지 이르게 될 수 있을 정도로 건강 또한 안 좋을 겁니다. 모든 사람은 수면을 취해야만 합니다. 전문가들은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사이의 수면을 권장하고 있지만 이것은 나이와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들은 더 많은 수면 시간이 필요한데 수면이 그들의 인지 발달과 학습 처리에 매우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임신한 여성도 평소보다 수면 시간을 좀 더 늘려야 합니다. 이처럼 수면은 매우 중요하고 또한 재충전을 위한 것입니다. 꿈과 단계가 모두 충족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꿈을 꾸면서 신진대사와 두뇌의 혈류가 우리가 깨어있는 상태에 비해 칠십오 퍼센트 감소됩니다. 과학자들은 이제 이것이 두뇌에 피해를 줄 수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잠깐의 유익을 위해 수면 부족으로 죽음에 이르러 평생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건강을 위해서 수면의 시간도 충분히 확보하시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말씀드린 습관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밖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채널에 많이 있으니 구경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함께해요.